나만의 유튜브 분석 비서를 챗지피티와 GPTs 그리고 구글 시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이 유튜브 비서는 제가 특정 키워드로 검색을 하면 지피티 오원 관련 영상을 검색해줘. 최신 영상들을 이 키워드 관련해서 영상들을 검색을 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구독자 포함하고 표로 정리해줘. 이렇게 내용을 잘 정리를 해주기도 합니다. 만약 여기서 본 영상이 괜찮으면은 특정 영상에 대한 채널 분석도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괜찮아. 채널 분석해줘. 그러면 그 채널과 관련된 주요 정보라든지 최근 인기 영상이라든지 정보들을 가지고 채널 분석도 해줍니다. 이 영상의 댓글 분석도 해줘. 특정 영상 링크와 함께 댓글 분석도 해달라고 하면은 인기 있는 댓글, 뭐 분석, 그리고 좋아요, 게시 이런 주요 댓글 정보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분석 내용이 괜찮으면 나만의 구글 시트에 기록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구글 시트에 제가 저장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으면 이렇게 구글 시트에 유튜브 비서라는 시트에 방금 제가 기록을 했던 영상 링크와 함께 주요 내용들이 같이 저장이 되어 있어서 내가 그때그때 찜하고 싶은 주요 영상에 대한 분석 내용이라든지 내 소감은 다 구글 시트를 통해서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워드 검색, 채널 분석, 댓글 분석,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영상 컨텐츠 저장, 이 네 가지 기능을 다 동시에 함께 수행하는 유튜브 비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따라하기 위한 준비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chatgpt 안에 나만의 지피티라는 지피티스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chatgpt 플러스 구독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구글 시트를 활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구글 계정이 필요하고, 또 마지막으로는 유튜브의 주요 정보들을 안정적으로 가져올 수 있기 위해서는 Youtube Data 에이피아이 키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Youtube Data 에이피아이 키 발급은 관련 영상도 많고 제가 링크 하단에 어, 간단한 매뉴얼도 첨부를 해두었기 때문에 그 링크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바로 만들 수 있는데, 만들기 전에 간단하게 어, 이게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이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는 AI 비서 또는 AI Agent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챗지피티라든지 각종 에이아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에이아이를 그냥 대부분 사용하는 방식은 내가 질문을 하거나 내가 프롬프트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은 텍스트로만 답변을 받는 경우입니다. 이게 일반적인 챗지피티인데 AI Agent 또는 AI 비서는 여기서 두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질문을 하면은 답변도 하지만 답변뿐만 아니라 특정한 행동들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기록을 해달라고 하면은 기록을 다 완료했습니다 라는 답변을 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구글 시트에 그런 정보들을 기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Youtube Data 에이피아이 같은 걸 이용해서 내가 특정 행동을 요청을 할 때 외부 정보를 가져와서 그 외부 정보 기반으로 답변도 해줍니다. 두 번째 AI 비서의 특징은 내가 어떤 행동을 할지도 AI 비서가 스스로 판단을 합니다. 제가 질문하는 맥락이나 텍스트나 제가 질문하는 그 내용에 따라서 어떨 때는 기록하는 행동을 하고 어떨 때는 유튜브 검색을 찾아보는 행동을 하고 다양한 도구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다양한 행동들을 스스로 맥락에 맞춰서 판단을 하고 그 행동을 해줍니다. 그래서 점점 더 일반적인 챗지피티도 이런 에이전트의 성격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웹 브라우징이라든지 코드를 작성을 해준다든지 그런 것도 다 AI 비서, AI 에이전트의 성격을 더 가지고 더 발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런 AI 비서로서 네 가지 기능을 해보는 유튜브 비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튜브 비서가 작동하는 원리는 만약에 사용자가 이 영상 관련해서 지피티 오 원 최근에 나온 이 최신 모델이죠. 이 모델에 대해서 영상을 찾아달라고 하면은 유튜브 검색, 영상 검색이라는 도구, 이런 행동을 합니다. 반면에 어, 영상이 좋고 이 댓글을 분석을 해달라고 하면 댓글 분석 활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분석한 내용들이 어, 좋다, 그래서 기록을 해달라 하면은 이 컨텐츠 기록이라는 작업을 수행을 합니다. 우리가 이 AI 비서 형태로 여러 가지 작업들을 묶어서 활용을 하면은 좋은 점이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여러 작업들을 묶어서 자동화하기 때문에 진짜로 내 직원을, 내 비서를 고용한 느낌으로 업무 자동화의 효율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비서라는 것 자체가 사실 다양한 유튜브 컨텐츠들을 분석을 해서 내가 크리에이터로서 아니면은 어떤 최근 트렌드를 파악하는 입장에서 다양한 인사이트와 영감을 제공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목표인데, 이 목표 안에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으면은 이런 작업들을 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수행을 할 수 있는 비서를 만듦으로써 저는 이런 유튜브 비서, 이 유튜브 컨텐츠를 분석해주는 하나의 직원을 고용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방식은 그래서 이 비서의 개념으로는 우리는 번역 또는 이메일, 뭐 검색 비서, 기록 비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다 묶어서 자동화해서 내 업무를 덜어주는 그런 비서들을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그리고 거의 무료로 고용을 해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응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보여드린 이 유튜브 비서는 어떻게 작동을 할까 보면 사용자가 어떤 질문을 하면은 그 질문은 먼저 이 GPTs라는 것을 통해서 질문을 합니다. 이 GPTs가 결국 사용자의 질문을 받고 또 사용자에게 그 내부적으로 처리된 로직을 응답을 해주는 하나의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화면 역할을 우리는 chatgpt 안에 나만의 지피티로 만드는 이 GPTs를 이용해서 구현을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GPTs는 이런 영상을 찾아줘, 이런 내 질문을 받으면은 그 질문을 먼저 판단을 해서 이 질문과 가장 유사한 작업이 무엇인지를 먼저 정하고 요청을 보냅니다. 그 요청은 이 구글 시트 기반의 웹 서비스 또는 웹페이지에 요청을 보냅니다. 이 요청을 이렇게 작업은 영상 검색, 키워드는 지피티 오원 이런 형태로 요청을 보내면은 이 웹 서비스 안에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다 구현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아, 우리는 지금 영상 검색이라는 기능을 구현해서 응답 결과를 줘야 되겠구나 라는 것이 작동이 되면서 응답 결과가 전송이 되고 또 사용자는 그 결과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크게는 구글 시트, 그리고 구글 시트 안에 있는 이 자동화 툴을 이용해서 주요 로직들을 먼저 구현을 하고 그 로직들을 이 GPTs라는 걸 이용해서 연결을 해서 최종적으로 사용자가 이 모든 플로우에 따라서 내가 질문을 하면은 내 질문에 맞게 응답 결과를 받아볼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 방법은 사실 한 가지 방법인데 우리가 이 화면으로는 제가 GPTs를 이용을 했지만 그 이외에도 텔레그램이라는 챗봇 플랫폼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카카오톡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직접 나만의 홈페이지를 구현을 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이 존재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로직을 구현하는 단계에서도 이 구글 시트 기반의 웹 서비스 자동화 툴을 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파이썬, LangChain, 엔에잇엔, 뭐 Zapier 이런 여러 가지 툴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로직을 구현하면 그 로직을 연결을 해서 나만의 비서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GPTs를 만들 때도 이 Zapier랑 연결을 해서 만들 수도 있고 LangChain을 기반으로 내가 직접 구현한 걸 연결해서 만들 수도 있고 또는 이 카카오톡을 구글 시트랑 연결해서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한 조합들이 존재하는데 우선 영상에서는 이 GPTs를 이용해서 구글 시트와 연결을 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 구글 시트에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영상 하단에 이 구글 시트를 그대로 사본 복사를 해볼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 복사를 하시면 아, 이런 페이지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 구글 시트는 엑셀 같은 거를 클라우드 기반으로 누구든 쉽게 활용할 수 있는 툴인데 구글 계정만 있으면 무료고 여기에 우리는 확장 프로그램에서 Apps Script라는 거에 접속을 합니다. 여기에 접속을 하면은 이 구글 시트의 주요 정보들을 자동화하거나 아니면 내가 코드를 작성하면은 다양한 업무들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로직을 정하고 만들 수가 있는 화면이 나와 있습니다.
이 Apps Script라는 거를 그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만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도우미 함수라고 하는 첫 번째 탭을 눌러보면 유튜브 에이피아이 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 에이피아이 키, 영상에 나오는 이 에이피아이 키는 영상이 아마 업로드가 됐을 때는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는 에이피아이 키이기 때문에 그대로 무시를 해주시고 이 자리에 자신이 발급받은 에이피아이 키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내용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나 그 코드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고 필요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별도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각각의 탭들은 영상 검색, 채널 분석, 댓글 분석, 그리고 영상 저장이라는 각각의 기능들을 하나의 코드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write content 라고 하는 함수가 있으면은 이 함수를 실행을 하고 이 함수 안에 어떤 유알엘 또는 내용을 입력을 해서 실행을 해주면은 이렇게 맨 밑에 이 링크와 함께 내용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영상 검색이라고 하는 것도 지피티 오원에 대해서 영상을 검색을 해봐 라고 만약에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 응답 결과로 실제로 이 키워드를 가지고 검색된 결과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아이 키만 변경을 해서 저장을 해주면 한 가지 더 해야 되는 게 이 배포라는 걸 눌러줍니다. 배포를 눌러서 새 배포를 눌러주면 여기 유형 선택에 이 웹 앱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해줍니다. 새 설명에 유튜브 분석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웹 앱 다음 사용자 인증 정보를 실행은 나로 해주고 액세스 권한이 있는 사용자는 모든 사용자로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배포를 눌러줍니다. 그 배포를 눌러주면은 이 웹 앱에 대한 유알엘이 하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유알엘을 복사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 웹서버로 나와서 한번 링크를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이 링크는 이 구글 시트랑 그대로 연계가 되어 있는 하나의 홈페이지 링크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링크가 지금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위에 이, 이 부분들을 지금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여기 있는 이 부분은 구글 시트마다 유알엘에 있는 이 스크립트 아이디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사본 복사를 해주셨으면은 제 링크 아이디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자신의 링크 아이디로 교체를 해서 그 뒷부분만 붙여주면 하나의 완성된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이 웹페이지 아무데나 입력을 해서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는 구글시트 기반으로 웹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이 웹페이지에 특정한 키워드나 특정한 유알엘을 넣고 정보를 입력하면 댓글들 아니면 채널 분석 내용 아니면은 영상 내용들이 제이슨이라는 형태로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정보를 우리가 지피티스한테 주기 위한 사전 작업을 하고 계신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만들었던 유알엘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으면은 바로 다음으로 GPTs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GPTs를 만드는 방법은 이제 계정을 눌러주고 내 지피티를 눌러주고 GPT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GPT 만들기를 눌러주면 이 만들기 탭하고 구성 탭이 있습니다. 이 만들기 탭은 내가 이 chatGPT와 대화를 하면서 나만의 지피티스가 어떤 형태일지 구체적으로 만드는 방법인데, 저희는 이 방법을 쓰지 않고 그대로 구성을 눌러서 만들려고 합니다. 이름은 유튜브 분석 도우미, 뭐 분석 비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이건 자유롭게 입력을 해줍니다. 설명은 유튜브 컨텐츠를 분석하는 것을 도와주는 비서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이 지침은 이 지피티스가 어떻게 작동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부분인데, 자, 영상 하단에 샘플로 지침, 이 custom instruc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줍니다. 여기서 이 raw를 눌러서 이 markdown이라고 하는 형태인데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 지침에 추가를 해줍니다. 간단하게 이 부분은 어, 역할, 상황, 도구라는 부분으로 나눠서 그리고 유의사항이라는 부분으로 나눠서 제가 지침을 작성했습니다. 우리 비서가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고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있고 맥락은 무엇이고 실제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도구들이 무엇인지를 다 정리를 해둔 것입니다. 그래서 역할은 어, 이 지피티는 사용자가 유튜브 컨텐츠를 조사하고 분석하는 것을 돕는 유튜브 조사 분석 비서입니다. 이렇게 이 비서의 목표 중심으로 역할을 작성을 해주면 되고, 이 상황에서는 이 비서를 활용할 사용자 중심으로 어떤 상황에서 활용을 하는지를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와 아이티 기술을 적극 활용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저에 대한 추가 정보를 입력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도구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도구가 제일 중요한데 이 도구는 실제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정의를 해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뒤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의사항에는 내가 어떤 형태로 응답이 나오는 걸 원하는지를 간단하게 작성을 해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된 것을 어, 지침에 넣어주고 다른 기능들은 체크를 해제해 주셔도 됩니다. 이 대화 스타터 이 부분은 어떤 채널 분석해줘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나중에 내가 지피티스를 만들 때 이런 아이콘들이 생기는데 이 부분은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그 작업에서 새 작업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인증은 없음으로 그대로 두고 이 Schema라는 것을 만들어줍니다. 이 Schema라는 것은 제가 링크를 하나 첨부를 해두었는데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줍니다. 이 Schema라는 거는 내가 어떤 상황일 때 어떤 작업을 하고 내가 그 작업을 할 때 어떤 링크로 어떻게 요청을 보내야 되는지를 적어 두었습니다. 지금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 하나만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유알엘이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은 제 링크를 추가를 해주었습니다. 여기 유튜브 비서에서 배포 누르고 배포 관리에서 나와 있는 이 링크 web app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에 다 지우고 붙여놓고, 중요한 거는 이 맨 뒤에 있는 이엑스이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지워줍니다. 이 부분은 지워주고, 왜냐하면 이 부분은 그 밑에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지워주고 그대로 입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게 지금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단히 보면 이 Schema라고 하는 부분에 이런 네 가지 용어들이 있습니다. 이 write content, analyze comments, analyze channel, search videos 이런 용어들이 있는데 이 용어들은 사실 이 지침에 제가 정의를 했던 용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analyze comments라고 하는 거는 특정 동영상의 댓글을 분석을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도구를 활용을 하고 싶을 때는 댓글 분석을 해줘 라고 하는 내용을 전달을 할 때 이 도구가 지금 활성화가 되면서 영상의 댓글을 분석을 해줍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을 분석을 할 때는 이 분석할 영상의 유알엘이 주요 인자로 파라미터 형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용어랑 이 뒤에 있는 용어랑 그대로 매칭이 되면은 됩니다. 이 용어들이 그대로 매칭이 되면은 지금 다 그대로 작동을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GPT 관련 영상 검색. 네, GPTs 관련 영상 검색을 하면 이렇게 검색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 검색을 했을 때 이 operation, query, details 뭐 이런 정보들이 제가 질문한 내용과 관련된 내용들로 지금 채워져 있습니다. 이 search videos라고 하는 operation을 하는 거고, 내가 검색을 하려고 하는 키워드는 GPTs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수는 칠 일, 최근 칠 일 기준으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기를 누르면은 그리고 나만 보기로 해서 저장을 하면은 나만의 유튜버 비서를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GPT 보기해서 만들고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 나를 위해서 다양한 작업들을 해주는 유튜브 분석 비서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